그럼 재미없는
아, 재밌는 친구들.
<laughs> 이 새끼 많이 한다고.
야, 내 각성제야. 만지지 마.
아, 아니 나 한 번만 해보자.
만지지 마.
아, 한 번만 해보자고.
야, 조용히 하라고.
조용히 해.
어, 그래. 일단 보자. 자, 일단 방정식부터 한번 배울게요. 방정식.
살.
방정식이 뭐야, 얘들아?
그 해를 구하는 거.
미지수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미지수가 있는데 그 미지수 값에 따라서 뭐가 되기도 하고 참이 되기도 하고
참이대요.
거지.
거짓이 되기도 하는 뭐예요? 등식. 뭐라고?
등식.
등식.
발음 잘해야 된다. 등식. 그러면 이때 참이 되는 값을 우리가 뭐라고 배웠고? 근 또는 해다라고 그랬고, 우리가 방정식을 뭐 한다?
해.
푼다라고 그러면 뭘 구하는 거야?
근, 근을 구하는.
해 또는 근을 구하는 거야.
네.
여기까지는 돼? 네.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첫 번째. 제일 낮은 방정식을 배울게요. 몇 차 방정식?
일 차
그럼 일 차 방정식은 꼬라지가 어떻게 될까? 꼬라지 에이엑스는 B 이런 형태로 적히면 우리가 뭐다?
일 차 방정식.
일 차 방정식이겠지, 맞지?
네.
근데 사실 그냥 방정식이라고 주어졌다라고 치자. 뭐라고? 무슨 식?
방정식.
방정식. 이렇게 된다. 굳이 일 차가 아니어도 된다는 거잖아. 맞지? 그러면 이 x 앞에 있는 계수가 굳이 영이 아닐 필요가 있니? 어, 영이어도 상관없는 거지. 그럼 봐. 자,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을 때는 a가 뭐가 아닐 때?
영.
영.
영이 아닐 때 몇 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일 차.
일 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a가 이제는 뭐일 때? 영일 때. 왜? 그냥 방정식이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해를 다 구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래요. a가 영이 아니면요, x는이 돼야지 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네.
야, a가 곱해져 있잖아.
나, 나눠줘요.
A를 나눠주는 양변에.
어, 역연산 뭐 해주면 돼? 어, 역연산을 하는 거다.
나눠줘요.
나누어주면 돼. 그래서 영이 아닌 숫자니까 나누어도 돼. 그래서 얘를 해를 구하는 거야. 얘가 뭐라고? 해. 여기까지 돼?
네.
네.
자, 이때 쓰인 게 어, 무슨 성질이에요? 등식의 성질. 양변에 뭐 더하든 빼든 곱하든 나누든 똑같다. 이용해서 구하는 거다. 그러면 이제 얘 한다.
네.
여기가 얼마라고요?
영.
영. 한번 적어볼게. 영일 때 영 엑스는 이렇게 한번 적어보자. 그럼 b에 따라서 뭔가 달라지는 구간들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러면 b가 실수야.
네.
무슨 수?
실수.
자, 실수는 크게 몇 가지로 분류를 할까?
두 지, 세 가지, 세 가지.
어, 세 가지. 앞으로 무조건 몇 가지? 어, 무슨 수? 양수. 그 다음 무슨 수?
음수,
음수,
기준이 되는 뭐?
영,
영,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게. 그럼 B가 양일 때랑 또 영일 때랑 그 다음 음일 때랑 예를 들면 더 편할 거 아니야?
음,
삼이라고 해보자. 그럼 얘는 양일 때고 영 곱하기 x가 뭐일 때도 영 곱하기 x가 이제 남은 거 뭐?
영,
음일 때 그냥 구체적으로 그냥 마이너스 삼이라고 해볼게. 그럼 우리가 미지수 값에 따라서 뭐가 되기도 하고
해,
참, 거짓,
또는 그리고 그 참이 되는 거를 구하는 게 방정식 해를 구하는 거잖아.
네,
네,
여기 한번 생각해보자. 뭔가 넣었대.
네,
그럼 당연히 아무리 어, 랄병 떨어봤자 좌변은 얼만데
영,
영,
우변은 얼만데 같을 수가 없지.
삼, 거짓,
해서 그지
이런,
그지네.
그지 그지. 자, 그럼 얘는 어때요?
참이에요.
어, 그러니까 뭘 넣든 좌변 영, 우변 영.
참.
영,
그럼 해가 졸라리 많을 거 아닙니까?
많아요.
어, 해가 무수히 뭐하다?
많다,
많다. 자, 그럼 거짓이라는 거는 해, 참이 되는 게 있다 없다? 하나도 없다.
없다,
그럼 해가 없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럼 얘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얘도 없어요.
얘도 해가 없어요. 자, 그럼 한번 정리해 볼게요.
네,
자, A가 영이면요, 해가 무수히 많거나 해가 없는 거죠. 그래서 뭐다? 해가 특수한 경우가 나와요. 특수한 경우. 특수한 경우라는 건 몇 가지죠? 해가 무수히 많거나, 그렇지, 해가 없거나 두 가지다.
두 가지.
그럼 당연히 얘는 얘일 때는 B가 해가 없으려면 B가 뭐이고?
삼,
음,
양.
양,
예를 든 거잖아. 또
은,
음,
음일 때 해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B가 양일 때랑 또는 B가 뭐일 때?
음,
음일 때 해가 없다. 그리고 B가 뭐일 때?
영.
영.
영이면 해가
있다, 소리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많다,
음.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얘는 외우는 거야? 외우지 않는 거야?
외우지 않죠.
외우지 않지. 음. 그래, 요 정도는 되겠나?
네,
아, 해서 제일 간단한 몇 차였다?
일 차,
음, 일 차 방정식인데 어, 일 차식 형태로 적었지만 그냥 무슨 식이라고 했다? 방정식이라고 했다. 그래서 계수가 영일 때랑 영이 아닐 때 나눠줘야 되는 거다.
아닐 때,
자, 두 번째다, 두 번째. 아, 두 번째가 아니라 세팅을 좀 할게. 절대값, 절대값 적자.
자, 절대값은 응, 거리야. 거리. 거리라는 건 지점이 몇 개가 필요할까? 두 개가 필요해. 예를 들어서 봐. 어, 이렇게 있대. 일이 있고 삼이 있대. 이 두 가지의 두 점의 거리가 얼마야?
이,
어, 그래서 우리는 삼에서 뭐 뺀다? 일 뺀다라고 칠게. 어떤 친구들은 일이 큰지 삼이 큰지를 몰랐다라고 쳐. 그럼 당연히 일에서 뭐 뺀 사람도 있을까?
삼,
그럼 당연히 얘는 음이니까 거리는 항상 무슨 수가 돼야 되니까.
양수,
그래서 뭐 씌워줘야 된다?
절대값,
절대값. 해서 이렇게 점 적을게. 그럼 지점이 몇 개라고? 거리니까 두 개가 있어야 된다. 그럼 지점이 뭐와 뭐?
네.
점 삼 좌표랑 점 어, 일.
Y, 일,
그 두 점 사이 거리구나 라고 읽어내야 되는 거라고.
네.
알겠지? 근데 거리는 양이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는데 어떤 게 크고 작은지 모르면 뭐 씌운다?
절대값.
절대값. 자, 그럼 반대. 자, 절대값 x라는 거 너네 배웠지?
네.
그럼 얘는 이렇게 표현을 바꿀게. x가 뭐일 때? 양일 때. x가 뭐일 때?
영일 때.
음일 때 영은 위쪽에 붙일게. 너네 그냥 거의 파블로프 개 마냥 안에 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나온다 그랬고?
그대로,
그대로 라고 그냥 배우지 않았냐? 맞지?
네.
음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인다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마이너스,
얘를 조금 닭다리 뜯듯이 뜯을게.
예.
자, 지점이 몇 개 필요해요?
두 개.
그럼 그 두 개의 좌표를 내가 크고 작은지를 모르지만 뭐예요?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여기 뭐밖에 안 보여요?
X,
X,
그럼 뭐가 필요하다고요? 빼기. 지점 하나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럼 뒤에 뭘까요?
예,
알파, 영.
영. x 빼기 영이니까 x죠.
네.
그럼 어떤 점과 x라는 좌표와 영이라는 좌표의 거리를 뜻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
네, 네,
여기까지 이해돼?
네.
자, 그럼 바래. 아, 알았어. 대충 느낌 아니까. 자, 그럼 영 여기. 영은 어때? 변해 아니면은 확정돼 있어?
확정돼,
x라는 거는 내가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고 어디?
왼쪽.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는 거잖아.
네.
근데 영인 경우는 그냥 논외로 일단 하자고. 오른쪽에 있다라고 치자. 뭐가? x가. 그럼 거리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에서 뭐 빼야 돼?
X에서 영.
X,
해서 여기 뒤에 빼기 제로가 생략돼 있는 거야. 그 다음 왼쪽에 이 주황색일 경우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때 이엑스면 거리라고 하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야 되니까 뭐 빼기?
영. 영 빼기.
해서 우리가 흔히 그냥 x예요 마이너스 x예요 라고 하는 걸 여기에 맞물려서 조금 이해를 좀 해볼 필요성이 있어. 이게 이해되냐?
네.
이해되지? 음.
예,
자, 그럼 생각해봐. 영일 거는 어, 영과 영 사이 거리니까 뭐일 수밖에 없고 영이지 뭐. 그래서 그냥 등호는 그냥 여기 갖다 붙이는 거야. 얘는 상관없으니까. 여기까지 이해돼?
네,
여기까지 됐으면 예를 좀 들어볼게.
아, 절대값 x 빼기 일이 칠이다 라는 첫 번째 예를 한번 들어볼게. 자, 뭐가 들어가 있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지. 앞으로 절대값 포함될 거라고. 어, 절대값이 포함되어 있고 여기 절대값. 등호가 들어갔니? 부등호가 들어갔니?
부등호.
그럼 얘는 뭐 한번 하나하나 넣어보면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 어, 거짓이 될 수도 있는 방정식 아니겠냐?
거짓.
그러니까 절대값이 포함된 방정식인 거야. 그럼 이걸 어떻게 풀래? 어떻게 풀래라는 이 관점을 우리가 정리를 좀 해야 되거든. 그럼 일단은 이렇게 생각해보자. 어, 이 절대값 씌워진 이 절대값은 의미가 뭐라 그랬어?
거리.
어, 거리야, 거리. 그럼 거리면 지점이 몇 개 있어야 된다고?
두 개.
x라는 값과 일이라는 값이 두 개 있지 않겠냐? 그럼 x와 정해지지 않은 x와 정해진 일과의 거리가 뭐인 거?
네. 칠.
칠인 게 참이 되는 값 아니겠냐?
네.
그럼 생각해봐. 수직선 대략 그려가지고 얘 고정된 일이야. 칠 되는 거는 오른쪽으로 칠 거리 있는 것도 있고 왼쪽에 칠 있는 것도 있, 있지 않겠냐? 그럼 여기는 얼마고?
네. 팔.
얘는
육. 마이너스 육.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넣어보면 팔 참이 되는 값, 마이너스 육 참이 되는 값. 이해되겠냐?
네.
그래서 의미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자 일단. 음. 자, 근데 조금 더 어, 요렇게도 좀 하자. 요렇게 간단한 처리는 어, 원점에서, 아니, 그러니까 일과 x의 거리가 뭐인 경우?
칠.
칠인 경우는 이 안의 값이 뭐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말 그대로 칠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칠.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구조면 절대값을 없애서 뭐 한다? 플러스인 경우와 마이너스인 경우라고 이렇게 해주기도 되고. 근데 일단 여기 의미로는 접근이 되겠냐?
네.
음, 자, 두 번째는 봐봐. 음, 절대값 x 빼기 일이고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다 라고 할게. 이 엑스 플러스 삼. 그럼 아까는 수였는데 이번에는 뭐야? 얘는 수였는데 얘는 뭐예요? 식인 경우지? 그럼 얘도 한번 해보자. 어, 이 경우면 절대값을 뭐 한다? 없앤다 라고 갈게. 이제 얘가 일반적인 거다.
네.
이런 특이한 경우면은 그냥 바로 풀면 되는 거고, 일반적인 경우 그럼 일단 절대값을 소거, 어, 없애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줘야 되겠다. 첫 번째.
자, 그럼 절대값을 없애려면은 어떻게 할 거냐? 범위 나눈다. 범위 나눈다라는 게 뭐냐면 케이스별대로 풀겠다라는 소리야. 예를 들어서 생각해봐. 얘는 어떤 점과 어떤 점 사, 사이의 거리야? x와 일, x와 일, 맞지?
영, 네.
그럼 그렸어. 자, 일은 확정이야. 근데 x는 어디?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어디? 오른쪽에 있을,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오른쪽.
케이스가 두 가지가 생기는 거야. 그래서 뭐 하겠다? 범위를 나눠야 된다는 소리야. 그럼 이 범위면 첫 번째 x가 얘야. 일보다 왼쪽이니까 작겠지?
네.
두 번째는 오른쪽인 경우니까 일보다는 뭐 할까?
왼쪽.
크겠지? 그리고 등호는 어디 붙이기로 했어? 이상할 때 여기에 붙은다. 우린 이상하니까.
아하하하.
그렇지. 자, 간다. 엥, 참아 참아. 오른쪽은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어차피 똑같지 않겠어?
네.
근데 왼쪽은 좀 다를 거 아니야. 그럼 얘는 거리니까 x 빼기 얘인 거야? 일 빼기 x인 거야?
일 빼기 X.
그렇죠. 오른쪽에서 왼쪽 해서 얘인 거야. 거리잖아. 어. 야, 그럼 얘 범위면 여기 있다라는 소리 아니야? 그럼 절대값 x 빼기 일이라는 이 거리는 뭐에서 뭐 빼는 게 당연해?
X, X.
요렇게 없애면 되는 거야. 그럼 즉 절대값 소거 들어갔고, 두 번째는 그냥 각 경우마다 각 경우에 뭘 구한다? 해만 구한다. 참인값. 이해돼?
네.
얘 경우 구할게. 몇 차 방정식이니까 일 차 방정식이니까 등식 성질 이용하면 되지.
일
이항해. 그럼 뭐 바뀌어? 몇 x야? 삼 엑스.
삼 엑스
이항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얼마죠?
사, 아, 이.
이. 몰랬어요. 완전 초등학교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됐죠. 얘가 해다라고 구했다?
네.
근데 맨 마지막 세 번째 범위 안의 해인지 뭐 해줘야 된다? 확인해야 돼. 내가 구했잖아? 근데 얘가 오로 나왔대. 어? 오였대. 참이 되는 값이. 그럼 해일까?
아니.
우리는 어디 범위의 x였어?
일보다 작은.
일보다 작을 때. 그럼 오는 해가 될 수가 없겠지.
아니에요.
아,
근데 얘는 해가 되겠지.
네.
그냥 구분해줘야 돼.
아,
그러니까 저, 첫 번째는 절대값 없애야지. 그러면 당연히 범위 나눌 수밖에 없고 케이스별로 해를 구하면 그게 해가 아니고 범위 안에 해가 돼야지만 우리가 이 거리처럼 적용이 될 거 아니겠냐.
네.
음. 그 다음 얘도 갈게. 넘겼대 x야. 넘겼대 얼마야? 마사지.
맞습니다.
그럼 이거 해 되냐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결국 답은 하나예요. 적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돼요.
돼요.
음.
아, 좀 더 <clears throat> 절대값이 포함될 수도 있고 어, 가우스라는 게 들어올 수도 있다. 가우스. 할까 말까?
하지 마요.
어, 안 할게.
네.
왜 그러냐면 너네 이제 학일고등학교에서는 가우스를 안 내더라고.
왜요?
왜요?
음, 교육과정 뭐 안 내겠다던데?
완전 나이스.
음, 나는 학예고를 안 가긴 하는데.
아니요? 뭐라는 거야 자꾸.
너 학일고 가, 가지 않아?
저 안 가는데요? 얘도 안 가잖아요.
아, 너는 그러면은 일 학년 때부터 이제 바로 가는 거야?
어, 될 수 있으면.
근데 교육과정에서 빠진 거면 아예 다 안 배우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학교마다 다를걸?
그게 또 웃긴 게 수투에서는 또 나오는 경우가 있어.
수투.
수투에서 함수 극한할 때 어, 극한 문제에서 절, 가우스 나오거나 절대값 나오거나 이렇게 하면 좀 버벅거리거든. 모고에서는 나와. 기출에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되지?
네.
음. 그럼 이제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 들어가겠습니다.
좋아요.
어려울까요?
네.
실합니까? 이 차 방정식 안 배웠어요? <laughs>
아, 아 지금까지 일 차 방정식 한 거였어요?
좀 어렵긴 한데.
당연하지.
음. 이 차 방정식은 중학교 때 배웠어. 중학교 때. 정확히 언제 배웠니?
이 학년 때요.
너네 이 학기인데? 이 학년 때 배웠다고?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요.
이럴 때는 모르겠어요.
일 학년 때 일 차 방정식 배우고 이 학년 때 이 차 방정식 배운 거 아니에요?
에? 삼 학년 일 학기였나 혹시?
이건 이 학기 때는 아니지 임마.
삼 학년 일 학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삼 학년 일 학기 때 아니야?
그러니까 그때 인수분해 배웠잖아.
삼 학년 일 학기 때예요?
그래, 인수분해.
우리 지금 삼 학년 이 학기구나.
인수분해를 배우니까 당연히 방정식을 배우지.
삼 학년 일 학기야 우리. 배웠던 거.
야, 임마들 이거 뭐 꿈꾸는 친구들이야?
이 차 방정식 그때 배웠다고요?
아, 네.
어,
왜 이렇게 오래전에 갑자기 배웠지?
아, 이거는 내가 실수할 수 있었어. 왜냐면 나 엘리트여갖고 먼저 배웠거든.
실수는
어 그래, 너, 너 엘리트.
넌 실수야.
실수는 너의 실력이야.
아,
어이, 시베리안들 잘 봐라. <laughs> 이 차 방정식이 근데 여기 좌변이 몇 차식일 때?
이 차
이 차 시.
이 차 방정식. 자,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clears throat> 미지수가 포함이 되어 있을 수도 있, 있지 않겠냐?
네.
미지수가 포함이 되어 있을 때는 만약에 어, 이 차 방정식이거나 그냥 뭐인 방정식? 그냥 방정식이라고 주는 두 가지 경우 문제가 내거든? 이렇게 주기는 해, 이 차식으로. 근데 미지수가 최고차항 계수에 뭐한다? 포함돼 있어. 그럼 너네는 얘냐 얘냐 문제에 따라서 다르게 풀어야 돼. 왜? 이 차 방정식이면 저기 있는 이 계수 a가 뭐가 될 수 없다?
영.
영이 될 수 없고, 방정식이라고 돼 있으면 얘가 일 차여도 상관없잖아.
네.
얘는 뭐인 경우와 a가 영이 아닌 이 차 방정식인 경우와 계수가 뭐인 경우?
영.
영인 경우 두 개를 이렇게 케이스를 분류해서 풀어야 돼. 여기까지는 돼?
네.
음.
자, 그러면요, 어, 이 방정식은 참이 되는 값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얘를 풀어야 되는 건데 푸는 거는 뭘 구하는 거죠?
해를 구하는
해,
예,
어, 해나 근을 구하는 거니까 근이라고 할게요. 알겠나? 그럼 근이 두 개, 이 차 방정식이니까 몇 개 나온다.
두 개.
그래서 근근히 구하는 거예요. 네.
Oh yes.
<laughs> 어, 변태.
너무 이걸 많이 빨았는데?
야, 변태 소리인 줄. 자, 봐봐. 자, 그럼 근은 두 가지로 분류할 거야. 우리가 어, 실수인 근을 실근이라 그러고 이제 허수까지 확장했잖아, 복소수를.
네.
그러니까 뭐의 근도 있을까?
어근.
허수인 근, 즉 허근도 있는 거야. 그래서 실근과 허근 두 가지를 다 다뤄야 된다는 소리다. 알겠냐? 음.
이거요.
여기까지는 돼? 자, 그 다음 음, 이 차 방정식을 풀 때, 이 차 방정식을 풀 때는 두 가지로 풀 수 있거든. 첫 번째가 뭐야? 야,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어. 제일 먼저 뭐 들이대야 돼? 아까 너네가 이야기했던 거. 인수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되냐 안 되냐? 자, 인수분해가 적용이 안 된다. 그 뭐 쓰기로 했냐?
근의 공식
근의 공식 쓰기로 했다. 그 말 그대로 근은 근의 공식은 공식이잖아. 몇 가지 구해도?
두 개.
또 두 가지. 그렇지. 자, 볼게. 자, 기본 이 차 방정식에 대한 근공식도 있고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얼마?
음.
짝수일 때 이비 prime x. 야, 이 곱하기 형태라는 거는 무슨 수라는 거야?
짝수.
짝수. 해서 짝수일 때 공식도 알아야 된다. 플러스 c는 영이다.
네.
자, 그럼 여기에서는 음, 근공식이 몇 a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리고 얘가 사실상 b의 역할을 하는 거잖아. B 역할 대신에 b 자리에 몇 b 넣으면 이 비 prime 넣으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음, a분의가 돼.
B prime B prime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어, 잘하네. 이야, 어, 살아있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허허. 난 저거 까먹었는데.
이걸 어떻게 까먹을 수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노, 노래 부르면 되잖아.
아니, 근데 저 짝수분해 까먹었어.
음.
이런 건 다 아는 거야, 임마.
어, 알았어.
잘 외워둬.
어.
어깨가 한껏 올라갔는데? 저 어떡 해야 되지?
여기까지는 돼.
네.
자, 그럼 이 이 차 방정식에는 뭐와 뭐가 포함될 수 있을까? 절대값 포함될 수 있고 가우스 포함될 수 있는데 가우스는 뺀다라는 소리 다 알겠냐?
네.
자, 이제 하나 개념만 더 하고 오늘 거기까지 할게. 어, 됐어요.
됐어요.
<laughs> 어, 야, 너네 사투리 잘 쓰네.
아니, 진짜 약을 너무 많이 빨았다.
고맙습니다.
어... 근의 종류를 좀 알아볼게.
몇 차 방정식일 때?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일 때는 근 몇 개가 나오니 맥시멈?
두 개.
두 개.
자, 근데 조건이 있다. 여기에 A와 계수 B와 C가 뭐일 때? 실수일 때만 가능한 건 알겠지? 어? 실수일 때만 음, 보자고. 어, 그럼 근은 크게 뭐와 뭐다? 실근과 허근으로 분류하겠다라는 것까지 기억하지?
네.
어, 실근과 허근. 음. 오케이. 잠시만, 오늘 근데 진도 어디까지 나간다 했지? 합과 곱 안 나간다 했나?
안 나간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 그럼 거기까지.
이거 찌라노.
아, 난 이미 선생님의 마음을 뺏기고 있어갖고.
자, 그럼 한번 써볼게. 자, 무슨 공식을 먼저 끌고 온다?
내 공식
근의 공식 써보자. 그럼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마이너스 b b제곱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여기에서 a, b, c 무슨 수?
실수.
자, 생각해봐. 여기 루트, 루트 보여? 루트 안에 게 식이 뭐야? b제곱 마이너스?
음,
사이즈.
자, 그리고 이 앞에 부호를 잘 봐봐. 플러스랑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뿔마라고 적힌 거는 케이스가 몇 가지다?
두 가지.
두 가지라는 거지. 그럼 바리 루트 안에 게 뭐일 수도 있고, 수의 분류에서 실수, 그렇지, 양일 수도 있고
양.
음,
영.
음일 수도 있고 영일 수도 있고.
영.
근데 루트 안에 게 양이면 무슨 수?
실수.
실수. 영이어도 실수, 음이면 허수 해서 케이스가 몇 가지가 생기냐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양일 때, 그 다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뭐일 때?
허수.
영일 때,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뭐일 때? 음일 때. 얘는 그럼 무슨 수? 얘는 실수. 어?
네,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몇 개 경우? 두 개. 자, 그럼 생각해봐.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에 똑같은 걸 더하기 빼기 두 개를 똑같은 걸 뺐어 더하거나. 그럼 두 개 같을까 다를까?
네,
달라요.
그래서 얘는 서로 다른 몇 개?
두 개.
두 개. 실수야 허수야?
실수.
실수인 근, 즉 실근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봐봐. 얘가 영이래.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경우가 두 가지랬는데 경우가 없는 친구가 된 거야. 경우가 없네?
하하하.
그럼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가 됐으니까 얘는 뭘까? 한 개 근만 나오지.
한 개.
근데 엄밀히 말해서 한 개 근만 나오는 게 아니라 서로 같은 두 개의 실근이라서 한 개 근처럼 보이는 거야.
네, 같은
영, 영.
영영
음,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지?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얘 음이야. 그럼 서로 다른 몇 개?
두 개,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의 무슨 근?
어,
허근. 잘 봐. 그럼 근의 종류는 이 차 방정식에서 몇 가지 경우?
네, 세 가지.
세 가지. 그래서 같은 두 실근 합두고는 무슨 근?
중근.
중근이라고 할 거고. 그럼 케이스가 몇 개다? 세 가지 종류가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얘인 경우를 구하고 싶으면 거꾸로 판단해도 상관없고, 얘인 경우면 거꾸로 거꾸로 가도 상관없지.
없다. 네.
그래서 얘가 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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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하는 식이니까 얘가 식. 그래서 판단한다라는 discriminant라고 그러거든. 그래서 판별식이라고 해.
판별식.
그래서 얘가 판별식이라고 쓰는 거야. 그리고 이 판별식은 어떻게 판단해? 부호로 판단하고 영인지 아닌지 판단하면 되는 거거든. 그럼 판별식이 어디에서 비롯된다? 루트 안에 있다. 식. 그래서 양이면 몇 개 실근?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그리고 영이면 어 중근이라고 하자.
서로 같은 두 한 중근.
알겠냐?
네.
자, 그럼 중근이 약간 아리까리하거든. 음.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있다 쳐. 그러니까 몇 차 방정식?
이차 방정식.
어, 자, 그럼 제일 먼저 풀려면 해를 구하려면 뭐 해야 돼?
인수분해.
인수분해. 근데 얘가 무슨 제곱?
X 마이너스 이.
완전 제곱. 똑같은 게 몇 번 곱해지는 거야?
두 번.
그래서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인 게 인수분해 아이디어잖아. 그럼 얘가 영이 되는 게 얼마?
네. 이.
이, 얘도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그래서 율곡 이 선생님이 나오는 거야. 어, 여기까지 돼? Yes. 돌았네. 자, 그럼 이렇게도 적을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얘가 무슨 식이라고 우리가 중딩 때 배웠어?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 만약에 문제에서 식만 줬다? 이 등호가 없고 영도 없다? 이 식이 무슨 식이 되도록 하는 거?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미지수를 구하라 라고
음.
음.
하면 뭐 이용할 수 있을까?
공식.
판별식 쓸 수 있는 거야.
아.
는 영은 없지만 는 영 붙이게 되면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잖아. 근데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어떤 근의 종류를 가지는 건데?
네.
중근.
중근 해서 판별식 쓰면 되는 거야.
네.
근데 얘가 짝수일 때는 무슨 판별식을 써야 될까?
짝수 판별식.
짝수차, 즉 그 짝수는 얘인 거야. 요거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네.
우리가 일반적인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한번 써볼게. 자, 짝수면 몇 분의 d다 라고 적고 사분의 d라고 적고 이 계수의 절반의 제곱 얼마지?
사분의
어, 사.
사. 이거 이 차 일 상수 k 곱해서 뭐한다? 마이너스 그게 얼마? 영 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k가 얼마?
오.
사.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고.
예.
알겠지?
네.
여기까지. 몇 시야?
삼 분 십 분입니다.
어, 그럼 그래도 끊을게. 십 분 쉬고 문제 풀게.
삼십 분이지.